돌렸네 돌렸어.
다시 시작. 어이시고. 바람 바람 끝자락 매달려 흘러간 청춘, 돈이 것만 값어치 약한 동전 같았던 내 과거 그 누가 알까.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 날 아픔 속에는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추억받고 나 여기 왔다. 다시는 울지 않으리. 하자라 하. 어이시고 어이시고. 바람 바람 끝자락 매달려 흘러간 청춘, 돈이 험한 값어치 약한 동전 같았던 내 사랑 그 누가 알까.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 날 아픔 속에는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 여기 왔다. 인생은 지금부터야.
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 여기 왔다. 인생은 지금부터야.
따보!
가자!
멋있다.
정말 잘 먹네 항상. 자, 여자분들이시고 박수! 박수! 하! 사랑이 날 울리기 전에 눈물이 날 가두기 전에 떠나야 해, 잊어야 해, 여기서 돌아서야 해. 아직도 못다한 말이 너무나 많은데 이대로 지워야 하나. 미련 같은 건 이제는 사치인 거야. 당신이 날 못 버린다니 내가 먼저 떠날 수밖에. 사랑이 날 울리기 전에 눈물이 날 가두기 전에 떠나야 해, 잊어야 해, 여기서 돌아서야 해. 아직도 못다한 말이 너무나 많은데 이대로 지워야 하나. 미련 같은 건 이제는 사치인 거야.
당신이 날 못 버린다니 내가 먼저 떠날 수밖에. 당신이 날 못 버린다니 내가 먼저 떠날 수밖에. 우와! <laughs> 가시는기요? 멀리 못 나갑니다. 제가 지금 근무 중이라서. 네, 그래요. 조심히 살펴가세요. 아휴, 에? 그렇게 물 버리러 간다고? <laughs> 물대고 미련하고만. <laughs> 밖에 가서 이렇게. 자, 그러면 우리가 좀 신나게 한번 매곡 탁 올려봐 드릴 테니까 앉아서 힘드신 분들 막 서서 춤도 추고 그러세요. 메들리로 한번 가볼게요. 1-6번에 들어가면 있잖아요. 사랑만은 않겠어요. 그 저기 앞에 나오는 거 있어요. 거기서부터 메들리 주시고, 그다음에 이제 우리 또 꽃별이도 노래 몇 곡 청해 듣고 우리 저 꽃순이도 이제 왔으니까 협찬한다 <laughs> 생각하시고 어제 세상에 유튜브 방송을 2시간 반이나 했대요. 정신 나갔지 지랄하고. <laughs> 뭘 세상에 유튜브 방송을 조금 옆으로 좀 빼줘. 내가 좀 노래 좀 부르다가 하게. 응. 유튜브 방송을 세상에 2시간 반을 하고 자빠졌냐고. 참.
하다 보니까 2시간 반이 됐어요.
아이고 그래. 이거 하다 보면 그래. 우리가 제정신이 아니여. 하다 보면 막 미친 듯이 막 하게 되더라고. 응. 자, 메들리
사랑만은 않겠어요.
이거 있어요? 네, 바로 갑니다. 차렷 인사. 다시 한번 박수. 얼쑤. 아! 이렇게도 사랑이 <laughs> 괴로울 줄 알았다면 차라리 당신만을 만나지나 말 것을. 이제 와서 후회해도 소용없는 일이지만 그 시절 그 추억이 또다시 온다 해도 사랑만은 않겠어요. 좋다! 박수! 보였나요? 내가 울고 말았나요? 아니야 아니야 소리 없이 내리는 빗물에 젖었을 뿐 싫다고 가는데 밉다고 가는데 울기는 내가 왜 울어. 잊어야지 잊어야지 혼자 떠난 사람. 좋다! 못 견디게 괴로웠던 울지 못하고 가는 님을 웃음으로 내 마음 그 누구가 알아주나 기막힌 내 사랑을 울어라 열풍아 밤이 새도록. 아이씨고 영산강 굽이 도는 다시 오건만 똑딱선 서울 간일 똑딱선 서울 간일 기다린 영산강 저녁 못 잊을 세월 속에 안타까운 청춘만 하네. 길이 멀어 못 오시나, 오기 싫어 아니 오시나. 아, 푸른 물결 너는 알지 않을게 해다오. 좋아요. 유달산 산마루에 딸 눈물을 삼아 오장교 다리 놓고 오장교 다리 놓고 18일 영산강처럼 밤이슬 맞아가며 우리 낭군 얼굴 그리네. 서울 색시 고운 얼굴 보기 싫어 아니 오시나. 아, 그곳 간장 사이 널 아니서 어린다. 앵콜! 앵콜! 그래서 잠깐만. 차렷. <laughs> 경계! 충성. 이거 맞나요? 이거 이쪽이지? <laughs> 아, 뭐 이렇게 많이 주십니까? 화이팅. 아, 아까 그분도 이분이 더 멋있다. 아, 갔으니까 말이야. 안 보이니까. 아, 나는 매일 이렇게 새로운 거 좋아해요. 어머, 감사해요. 아, 누가 누군지를 모르겠다. 저렇게 웃으니까.
그 유튜브 보면은 다 볼 텐데.
아, 그래요? 아, 뭐 알아보라면 알아보라지 뭐. 나만 모르는데. <laughs> 자, 신나게 한번 더 갈까요? 아, 내가 딱 시범하고 그 다음 우리 꽃별이. 꽃별아, 오늘 또 네가 좀 떼와. 원래 내가 이제 1시간 하려고 그랬었는데 또 이 희한하게 마이크 잡게 되면 이제 미친 줄 모르고 막 난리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자, 에?
땜방? 땜방 아니에요. 잘해요. 얼마나 잘하는데. 지금 우리 꽃별이 지금 주가가 얼마나 올라가는지 몰라. 아마 올 봄에 완전히 이만큼 올라갈 건데 지금 이렇게 된 거야 지금. 그지? 실력을 막 이렇게 쌓아놔. 그러면 그때 좀 빛을 보게 될 거예요. 자, 그래서 뭐뭐 있어요? 그 적혀진 거 뭐가 있어요?
미운 사랑 미운 사내.
아, 미운 사랑 미운 사내. 그래, 그걸 한번 두 개 더 갑시다. 박수 한번 주시면서. 어? 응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차렷 인사. 나 몰래 기다리다가 가슴만 태우는 사랑, 어제는 기다림에 오늘은 외로움 그리움에 가슴 이 세월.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. 차라리 춤을 이끌 걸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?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그대를 놓을 순 없어. 너와 나 운명인 거야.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.
차라리 저 멀리 둘걸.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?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에 사랑을 잊지 못해. 이별로 끝난다 해도 그 끈을 놓을 순 없어. 너와 나 운명인 거야. 그 끈을 놓을 순 없어. 너와 나 운명인 거야. 바로바로 주세요. 같이 하사 쉬고. 미운 산에 미운 산에 얄미운 사내야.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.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사랑한단 말은 왜 했나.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왜 이리 요즘 우울해졌네. 순진한 내 가슴 돌을 던진 사내야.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. 자, 아이고.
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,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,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사랑한단 말은 왜 했나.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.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, 미운 사내, 미운 사내, 얄미운 사내야, 미운 사내, 미운 사내, 얄미운 사내야.